아이씨, 내가 보여.
다른 사람 해요.
이러면 진행위원사. 진행위원사.
가위바위보.
아이, 여기서 심판해야지.
여기서 안 냈어.
가위바위. 아, 가만히 있어 좀. 진행하는. 가위바위보. 자, 4반 2승. 저기
우리가 나중에 던져, 나중에.
나중에. 보고.
그럼 3반이 먼저입니다.
거기 이름 불러.
아, 3반에 이거 순서가 바뀔까 그래요. 1번에 최우령 씨, 2번에 김옥매, 3번에 김재환, 4번에 김금순,
우리 4반은
4번 여기 김금순 누구요?
7번에 6번에 김영희, 7번에 김완수, 8번에 이영희 그렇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네. 빨리 와, 완수 일로 와. 빨리 와, 하나 모자래, 모자래, 빨리 와.
가든가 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네.
4번에 1번에 이기태,
하이 이기태.
3번에
아니 어르신들 지금 인원수가 다 되는데 왜요?
아니
아, 여기 사이에 들어. 여기 사이.
7번에 김종석, 8번에 유인영. 불렀어요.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저기 가위바위보를 한 결과 3반이 먼저 뛰게 되어 있습니다.
이분이 던져요?
그래서 3반의 최우룡 씨.
이분이? 예.
아, 아주 심판 아주 제대로 보시네.
말판.
우리 말 볼 사람 들어가야지.
수도.
말 볼 사람.
말판.
김철수.
김철수 말판. 빨리 나와, 말판.
아, 우린 4반 반장.
아니, 우리 여기 말판 있어요.
어, 덕기야.
3반 말판.
이별말.
3반의 말판.
아, 형님 누구야, 말판이? 아, 형님 앉아요.
얘들은 싸웠어.
그래. 저 형 보고 말판 보시라고.
아유,
네, 말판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절로 가세요.
말판 위에서 그냥 정상적으로 하는 거지만.
예.